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진 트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Inorder 운행법이요. Inorder 그러면 inorder는 root가 가운데에 있는 거예요. 가운데. Left 왼쪽을 먼저 가고 그 다음에 root 갔다가 right 그 순서대로 운행되는 방법을 보고 우리가 inorder라고 그렇게 이제 불러요. 그러면 또 바로 한번 해보자고요. 맨 처음에 이제 얘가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얘가 이제 root가 되는 거죠. Root. 근데 Inorder 방식은 left를 먼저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left로 맨 처음에 찾아가야죠. 찾아갔더니 이 동그라미 1번에 있는 거예요. 근데 동그라미 1번에서 요 B라는 게 이제 root가 될 수 있죠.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left 왼쪽으로 가야죠. 우리는 left를 먼저 가야 되기 때문에 B를 기준으로 봤을 때 left 그러면 동그라미 2번이 되는 거고 동그라미 2번 안에서도 이제 D가 이제 나올 텐데 이 D가 또 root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D를 기준으로 봤을 때 left 그러면 이제 H가 되겠죠. 얘가 이제 left가 되고 얘가 이제 right가 되고 얘가 이제 root가 되는 거죠. 그때 이제 맨 처음에 이제 left를 검색하니까 H가 제일 처음에 나올 거예요. H가. H가 제일 처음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left가 끝나면 이제 root로 간다 그랬어요. 자, root로 올라갔더니 누가 있다? D가 있더라. 그 다음에 이제 root 끝났으니까 이제 어디로 가요? Right로 가야죠. Right로 갔더니 누가 있다? I가 있더라. 그러면 이제 요 동그라미 2번 다 끝났어요. 그럼 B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요 동그라미 2번이 left잖아요. Left가 다 끝났으니까 이제 어디로 간다? Root로 가더라. 그래서 이쪽에 동그라미 2번 쪽에 요게 다 끝나서 left가 다 끝났으니까 이제 root로 올라가니까 누가 있다? B가 있더라. 그래서 이제 B가 이제 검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B를 기준으로 봤을 때 얘가 left고 얘가 right가 되겠죠. 이제 left도 끝났고 root도 끝났어요. B까지 검색이 됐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right 가야죠. Right 갔더니 알파벳 E가 있더라. 그럼 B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 left 끝났어요. Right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그러면 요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이 동그라미 1번 전체가 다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동그라미 1번이 우리 left죠. Left 다 끝났어요. Left가 끝나면 어디 간다고요? 우리 root로 간다고요. 그래서 A가 이제 검색이 될 겁니다. 그러면 left 끝났고 root 끝났으니까 이제 right로 가야죠. Right 갔더니 동그라미 3번이 있네요. 이 동그라미 3번을 보게 되면 여기 C가 이제 root가 되는 거죠. 얘가 이제 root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left가 F, 그 다음에 right가 우리 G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 우리는 left 먼저 찾아가야 되니까 F가 검색이 될 겁니다. 그럼 이제 left 끝났으니까 어디로 간다? Root로 가더라. 그래서 root에 C가 있으니까 C가 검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root 끝나고 나서 이제 right로 가야죠. Right 갔더니 G가 있더라. 그래서 Inorder 그러면 지금처럼 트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운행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Inorder 운행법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트리로 이제 Inorder 운행을 수행했을 때 그때 방문 노드를 순서대로 순서대로 쓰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Inorder 운행법, 그러면 Inorder가 left, root, right 이 순서대로 이제 운행이 되는 거죠. 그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트리가 있어요. 그러면 A라는 노드를 기준으로 봤을 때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이제 두 개로 쪼개지는 거죠. 그럼 그걸 이제 표시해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요. 그러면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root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left, 그리고 여기가 이제 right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운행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맨 처음에 이제 left를 먼저 가야 돼요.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left, left에서 left로 찾아갔더니 B하고 D가 있습니다. 그럼 그때 또 B가 root가 되는 거죠. 그때 root를 먼저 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left를 먼저 가야 됩니다. 그럼 B를 root로 봤을 때 그때 이제 left다. 그럼 이제 D를 만나겠죠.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탐색이 되는 게 맨 처음에 이제 D가 이제 탐색이 될 거고요. 그럼 이제 left 끝났으니까 이제 root로 가야죠. 그래서 left가 끝나고 root로 올라갔더니 누가 있다? B가 있더라. 그래서 이제 B가 이제 탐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root가 끝났으니까 이제 right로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B를 기준으로 봤을 때 right가 있다, 없다? 없다. 없으니까 지금 이곳이 다 끝난 거죠. 그러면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left가 싹 다 이제 끝났습니다. left가 다 끝나고 나면 이제 어디로 간다? root로 가더라. 해서 root로 찾아왔더니 이제 A가 이제 탐색이 되는 거죠. 그러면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left 끝났고 root 끝났어요. 그럼 이제 right로 가야죠. 자, right를 갔더니 또 C가 root가 될 수 있죠. 그래서 C를 root로 봤을 때 맨 처음에 이제 우리는 left, root, right 그 순서대로 가야 되니까 left를 먼저 찾아갑니다. Left 갔더니 이제 E가 있죠. 그래서 E가 이제 탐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root, root 갔더니 이제 C가 이제 탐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right 갔더니 이제 F가 있죠. 그래서 F가 이렇게 이제 탐색이 됩니다. 해서 우리가 방문한 그 노드를 순서대로 쓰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요.